뭐야, 괴물이야?
아니야, 로봇이야.
로봇이야?
뭐 하는데?
뭐 해야 될 것 같아요?
재밌네. 따라하세요?
아, 같이 춤추자는 춤추는 거야.
아, 내, 춤, 내 춤을 따라하는 것 같은데?
아,
네, 맞아요. 아마 따라하는 거예요.
아, 저- 저기 춤 잘 추네.
아니, 그냥,
디스코텍 많이 가보서
몸을 숙이래요.
재밌다.
왜?
손 잡으래, 손.
로봇이 따라하는 거야? 아빠가 따라하는 거야?
로봇이 기본적으로 따라하는데, 막 갑자기 손도 잡자 그러고, 막.
음, 음,
잘하네.
어, 조심하세요. 아빠 조금만, 조금만 뒤로.
어,
벽 있어요. 파트너를 돌리래요.
이렇게.
네, 돌려보세요.
음.
어, 이쪽으로 오네.
네, 일로도 오죠.
재밌다.
아빠가 로봇하고 춤추고 있어.
혼자 신나서 춤추는 것 같아.
재밌다. 나는.